한동훈 잘합니다. 왜 그러세요? 이렇게 내 말 들어! 세상을 살아보니까 그런 배신자였습니다. 이제 또 하나! 아, 요거 얘기하지 마라 그랬다. 요거는 이제 유튜브들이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일일이 상세하게 다 설명해 드릴 겁니다. 자, 이번에 유튜브의 시간은 우리 신혜식 대표가 직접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야, 이제 비가 그쳤어요. 너무 좋죠? 예. 비가 그치는데 날씨는 그래도 견딜만 합니다. 그렇죠. 아까는 비가 와서 좀 쌀쌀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으로 여러분들이 그날 굉장히 환호를 했어요. 막 그냥 티비조선 알죠? 예. 그 한빠들, 한딸들 난리치는데 평상시에는 대통령 욕이 많았는데 계엄령을 선포했다고 하니까 대통령을 지지하는 막 댓글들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왔어요. 여러분들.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게시판 글도 그렇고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어마어마하게 대통령을 지지했다. 근데 여섯 시간 만에 좀 여러분들 실망했죠. 아니 왜 이런 계엄령을 선포했을까? 좀 너무 섭섭하다. 그런데 여기에는 아주 깊은 뜻이 있었다. 네, 아주 깊은 뜻. 아, 제가 아까도 연설하면서 말씀을 드렸지만 조금 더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 더우니까 구호를 한번 외치겠습니다. 한동훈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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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동훈 십박새끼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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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좋죠? 전 요즘 이재명 욕할 때보다 한동훈 이 개새끼가 더 싫어. 그러니까 알죠, 그 마음. 네? 그 마음 알죠, 여러분들? 이재명보다 더 싫어. 말리는 시누이가 더 얄밉고 더 싫잖아. 근데 그 개새끼는 그냥 확 작살 내버리죠. 이번에 한동훈 구속되는 이유를, 긴급 체포되는 이유를 홍철기 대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자, 오늘은 그냥 이렇게 그 구호는 조금 이따가 하고요. 저는 뭐 홍철기 하면 구호지만은 그건 조금 이따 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성동격서, 간첩 체포작전, 그리고 선관위 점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유월에 삼 개월 이내에 윤석열 대통령에게 부정선거 문제를 해결하라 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하지만 영장을 청구하려고 해도 경찰도 검찰도 어느 누구도 움직이지 않았고요. 당연히 만약에 올라갔다 하더라도, 청구가 됐다 하더라도 법원은 발부를 안 했을 겁니다. 그 이유가 왜겠습니까? 바로 사법부가 선관위원장, 선관위원, 그리고 지역의 선관위까지 다 장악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뭐 노태악, 노태우, 노태악, 노정희 다 마찬가지죠. 자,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 무언가 알고 있었습니다. 계엄을 선포하고요. 국회에는 한 시간 사십 분이 걸려서 칠공칠 특임대가 헬기로 들어갑니다. 그 인원수는 이백팔십 명입니다. 반면에 중앙선관위에는 이백구십칠 명이, 그것도 계엄 선포 단 육 분 만에 진입했습니다.
와!
국회는 한 시간 사십 분, 모든 좌파들 국회 앞으로 집결할 시간을 준 겁니다. 이게 바로 성동격서. 한쪽에서는 땡가를 치고 쳐들어간다. 반대쪽에서는 조용히 기습한다.
자, 여기서 우리가 조금 알아야 될 부분이 있어요. 윤석열 대통령은 검찰 출신이에요. 특수수사에 있어서는 대한민국 최고예요. 그쵸? 한동훈은 뭐다? 똘만이에요. 그냥 밑에 있는 애고 대한민국 최고의 특수수사는 윤석열 대통령이었어요. 그런데 여러 가지 부정선거와 관련된 내용들이 입수가 되는데 증거가 딱히 없어. 정황은 있어. 그래서 감사원을 통해서 자료 제출 요구를 했는데 선관위가 감사원 자료 제출 요구도 거부합니다.
거부.
나쁜 놈들이죠. 뭔가 숨겨져 있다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이요, 그래도 약간 알 수 있었던 지점이 있습니다.
예.
바로 북한 해킹 때문에 국정원과 인터넷진흥원이 보안 검사를 했죠.
보안검사했지.
그런데 그때도 다 볼 수는 없었어요. 하지만 알려지기로는 그때 국정원에서 소위 말하는 백도어를 선관위 서버에 심었다는 얘기가 돌았습니다.
해킹을 당했을 가능성이 농후하다. 그래서 감사원이 자료 제출해야 된다. 서버를 들여다봐야 된다는데 모든 것을 거부했어요. 야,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국정원을 보내서 그거 그 흔적을 찾아낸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적법한 영장 없이 획득한 정보는 증거로 쓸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윤, 여기서 말씀드릴 게 연관되는 거예요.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정보는 있는데 적법하게 압수수색을 해서 그걸 까야 되는 거예요. 그냥 한 게 아니라니까. 그냥 어떻게 해요? 이미 이것이 부정선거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 자유통일당이 빵표 나온 지역이 어마어마하게 많아. 근데 지역에 가면 다 투표를 했대. 이건 누가 봐도 명백한 부정선거다.
맞습니다.
예.
자, 그런 상황에서 유일한 방법은 계엄령이었던 겁니다. 계엄 상황에선 영장 없이 증거를 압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야, 시원하죠? 예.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예.
단순히 과천에 있는 중앙선관위 본청뿐만 아니라 관악에 있는, 남현동에 있는 관악사무소, 수원에 있는 연수원까지 동시에 털었습니다.
와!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관악사무소는 여론조사를 관장하는 여심위가 있는 곳입니다. 한마디로 여론조사도 털었습니다.
여론 조작을 박살낸다 이거예요.
선거조작, 여론조작, 이 두 개가 대한민국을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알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이천이십일 년 윤석열 캠프의 핵심 인사와 세 시간 동안 회의를 했어요. 그때 그 핵심 인사는 원래 중도에서 온 사람이에요. 그래서 부정선거를 믿지 않는 사람인데 제가 얘기를 하니까 그 사람이 딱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대통령 일 호차 타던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후보 일 호차 딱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노코멘트를 하더라고요. 보통 보면은 제도권에 있는 사람들, 예전에 뭐 기자했거나 변호사했던 사람들은 부정선거는 없습니다 얘기합니다. 정치권에 있던 사람들. 근데 그때 윤석열 대통령 일 호차 수행하던 분이 저한테 얘기합니다. 저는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은 이천이십일 년에 이미 부정선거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없어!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도 전광훈 목사님의 지시에 고민을 했습니다. 그 유일한 방법이 계엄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대단한 일이 벌어집니다. 오늘 좀 전에 다섯 시쯤에 기사가 나왔어요.
이번에 선관위를 턴 것은 헌병도 아니고 바로 방첩사령부였다고 합니다.
야! 여기 여러분들 방첩사령부가 뭐 하는 곳이냐? 잘 알고 계시죠? 정보를 관장하는 곳입니다.
예전에 기무사였고요.
그렇죠.
문재인이 축소하면서 안보 지원사로 바꿨다가 윤석열 정권 들어와서 확실하게 간첩 잡는 방첩사가 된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부정선거를 찾아내는 선관위 터는 작업은요, 보안이 중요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의 충암고 직속 후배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직접 경찰청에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김용현 국방장관도 충암고, 그리고 그 방첩사령관도 충암고, 윤석열 대통령도 충암고죠. 여러분들 아시죠? 어렸을 때 친구가 진짜 믿을 수 있는 친구인 겁니다, 여러분.
만세!
결국 윤석열 대통령은 성동격서 이번 계엄령을 통해 약속을 지켰습니다. 무슨 약속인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윤석열 대통령이 포고문을 읽으며 이렇게 얘기했어요. 빠른 시간 안에 여러분들에게 권력 그, 저 뭐예요? 저 계엄령을 빨리 해소를 해서 편안한 삶을 도와드리겠다고 약속을 한 거 기억하시죠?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한동훈에게 한 얘기가 맞아요. 나는 국회에서 해제될 것도 알았고 니들한테는 경고한 것뿐이다. 한동훈, 한동훈이 왜 나를 체포, 체포하려고 했나요? 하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너를 체포하려고 했으면 방첩사령부 사람들을 보냈을 거다. 바로 이재명과 한동훈이 간첩이라는 것을 윤석열 대통령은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간첩에 관련된 거, 지금 북한이 선관위를 해킹한 것인지 아니면은 부정선거가 북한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건지 아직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부정선거가 확실하다는 건 전광훈 목사님이 먼저 얘기하셨습니다. 그리고 증명도 했습니다. 그런데 간첩과 관련된 거 이거 말고 더 큰 거 있습니다. 아니, 똑같이 크죠. 바로 유에스비입니다. 문재인 유에스비도 최초로 증명했는 게 누구입니까?
전광훈!
전광훈 목사님이 깜빵에 가 있을 때 문재인이 간첩이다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해야 되겠다. 청와대 유에스비에 무슨 내용인지 확인해라. 저 문재인 청와대는 유에스비에 무슨 내용이 있는지 얘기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왜일까요, 여러분?
문재인이 간첩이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왜 윤석열 대통령은 우원식, 이재명, 한동훈을 체포하려고 했을까요? 그들이 간첩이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이제 이 모든 간첩들, 많은 분들이 저희 댓글 들어와서도 전화하고 문자하고 얘기하십니다. 부정선거만 밝히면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고 했는데 그 얘기가 드디어 현실화됩니다. 지금쯤 그 박스 아까 보셨죠? 그 박스, 그 박스 말고도 많은 자료들이 가져갔을 거예요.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지금 포렌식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을 것입니다. 저 포렌식이 완료되고 이제 두 번째 계엄령을 선포하여 관련자들을 체포하고 문초하고 진실을 밝혀내면 삼백 명 개같은 국회의원들 모두 다 잘라버립니다. 부정선거는 사형이다! 사형이다!
사형이다.
사형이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국민의힘과 그리고 민주당의 모든 의원들이 부정선거로 잘리고 나면 그 정당들은 다 해산돼야 되겠죠? 해산되고 나면 부정선거의 가해자가 아닌 피해자가 살아남아야 되겠죠? 바로 자유통일당, 부정선거의 피해자 자유통일당이 독점이 돼야 되려고 할 것입니다, 여러분.
없어.
전광훈 목사님 만세!
만세!
전광훈 목사님 만세!
만세!
전광훈 목사님이 나라를 살렸습니다.
알렸다! 여러분들, 부정선거로 당선된 국회의원 백오십 명만 날아가면 국회는 자동적으로 해산됩니다. 민주당도 해산됩니다. 국민의힘도 해산됩니다. 이제 애국 세력의 시간이 왔다 이거예요. 이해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더 많이 모여야 됩니다. 내일은 더 많이, 토요일에는 백만, 천만이 광화문으로 나와야 됩니다.
천만 조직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입니다. 전광훈 목사님과 우리 광화문 세력은 너무너무나 고통받았습니다. 이제 그거 한 방에 해결합시다.
해결하자! 박살내자!
대한민국 빨갱이들 때려잡자!
때려잡자!
때려잡자! 때려잡자! 희망이 보이죠? 싸워야 됩니다. 이 정도 인원에 만 배, 천 배 더 광화문으로 나와야 됩니다. 어제 보니까 이 주사파 빨갱이들이 한 오백 명 정도 행진하더군요. 걔네들 끝났습니다. 날이 추워서 안 나오고, 돈 안 줘서 안 나오고, 배불러서 안 나오고, 데이트하기 때문에 안 나오고, 지금 대한민국의 좌파는 배가 불렀습니다, 여러분들.
야!
아까 저기 철도 노조가 지나가는데 여러분들 아시죠? 자동차 노조, 철강 노조, 운수 노조, 귀족 노조입니다. 연봉이 일억이 다 넘어가요, 여러분들.
박살내자!
이게 바로 대한민국이 망조가 들었다는 거예요. 배부른 놈들이 지금 집회에 나와 있습니다. 저자들은 대한민국의 암덩어리입니다, 여러분들.
암덩어리다!
여러분들 공짜로 지하철 탑니까? 여러분들 공짜로 지금 대한민국 살아가고 있습니까? 대한민국의 세금을 빨아먹는 저 흑별기 빨갱이 새끼들을 우리 손으로 작살내자!
박살내자!
작살내자!
박살내자!
대한민국은 지금 혁명이 필요한 겁니다. 혁명적 상황으로 바꾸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백십니다!
밤이 되니까 더 많이 나와.
점점 많이 모이세요.
이야, 여러분들
어제는 이 정도 없으셨는데 뒤쪽까지 다 오셨어요, 지금.
더 왔어. 네. 여러분들 공지사항 하나. 집회는 전광훈 티비 투, 티비 투 신의 한수 시청하는 분들 전광훈 티비 투가 있다는 거 다른 유튜브분들도 알고 구독자 또 시청자분들은 전광훈 티비 투로도 지금 아주 깔끔한 화면, 생생한 화면으로 지금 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또 추가로.
추가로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있어요. 중요한 거는 한동훈이가 탄핵 밀지 않겠다라고 얘기했어요. 탄핵, 자기 이번 탄핵은 반대하겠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은 위헌적이다라고 얘기했어요. 위헌이면 탄핵해야죠. 그러니까 한동훈은 한 입으로 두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죠. 왜? 자기가 제이의 유승민이 돼서 정치적으로 미래가 없을까봐 걱정하는 건데요. 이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한동훈이는 유승민보다 더한 작자, 배신자인 겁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배신자다!
한동훈 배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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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신자를 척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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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자, 자, 홍철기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귀염둥이 젊은 친구 우동균 기자를 소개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시기에 우리가 와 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중요한 시기에 와 있다. 오늘 대통령이 특별담화를 발표할